안녕하세요. 화신테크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항온조 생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신기계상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화신테크 Stereo-Vis 항온조와 Brookfield 점도계의 환상조합. 첫 번째는 수욕조 겸용 사용이 가능한 bath mode입니다.
화신테크 Stereo-Vis 항온조는 -10에서 80도까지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딱 필요한 기능만 담은 가성비 높은 항온조입니다.
시료 이동 없이 측정 가능하도록 설계된 화신테크의 4.8리터의 대용량 bath입니다. 500ml 비커 2개를 동시에 넣어 사용할 수 있게 넓은 수조로 설계하였습니다. 화신테크 Stereo-Vis는 +- 0.1도의 온도 안전성을 갖는 매우 정밀한 항온 수조입니다. 항온 수조 전체의 수평을 조절할 수 있는 수평 조절자를 장착하였습니다. 기기 동작 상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LCD 디스플레이와 편리한 JOG 기능을 사용하였습니다.
화신기계상사의 자회사인 화신테크의 오랜 기술력으로 점도계용 항온수조의 국산화를 실현하였습니다. 화신테크 Stereo-Vis 항온조와 Brookfield 점도계의 환상조합 두 번째는 점도계를 직접 연결하는 internal mode입니다. Brookfield 점도계와 연결하였을 때 점도 측정에 최적화된 조합으로 water bath 기능과 circulating 기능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항온조입니다.
설치 방법은 항온조와 나란히 점도계를 놓거나 항온조 가운데 구멍으로 점도계를 넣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 표준 규격의 500ml 비커를 장착하여 사용할 수 있고 비커 2개를 동시 장착도 가능합니다.
Stereo-Vis 항온조를 사용하고 온도 보정 시간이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점도계를 항온조 위에 설치하여 온도를 안정화시킨 상태에서 편하게 샘플 테스트를 할 수 있게 설계하였습니다. 500ml 비커가 수조 안으로 빠지지 않게 안전하게 잡아주는 홀더 디자인을 적용하였습니다. Stereo-Vis 앞면의 JOG 키를 눌러서 원하는 온도를 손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Stereo-Vis의 안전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Water flow 센서로 bath 용액이 흐르지 않을 경우 경고음과 함께 작동이 중지됩니다. Over temperature limiter로 80도까지 온도 제어하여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내부식성이 우수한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하였습니다. 오존층 파괴를 최소화하는 친환경 냉매를 사용하였습니다.
화신테크 Stereo-Vis 항온조와 Brookfield 점도계의 환상조합 세 번째는 점도계 액세서리와 연결하는 external mode입니다. 브룩필드에서 나오는 모든 점도계 측정 액세서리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소량의 시료를 가지고 점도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small sample adapter입니다.
Water jacket으로 되어 있는 액세서리에서 일정한 온도 조절이 필요할 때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낮은 점도를 가진 시료에 사용하는 ultra low 어댑터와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정된 온도 조절이 필요할 때는 화신테크 Stereo-Vis와 함께 연결하여 사용해보세요.
콘 모양의 spindle을 사용하는 cone plate 점도계 샘플컵에도 직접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항온조의 물이 순환하며 시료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점도계뿐만 아니라 당도계, 굴절계 등 정밀한 온도 조절이 필요할 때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신테크 Stereo-Vis 항온조는 Dual Temperature 센서가 장착되었습니다. 현재 온도와 bath 온도가 일치하지 않을 때에는 bath 자체적으로 calibration이 가능합니다. 화신테크 Stereo-Vis 항온조는 PID 컨트롤러를 장착하여 보다 정밀한 온도 제어 시스템을 채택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화신테크 Stereo-Vis 항온조와 Brookfield 점도계의 환상의 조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영상은 주 화신기계상사의 지적재산이므로 어떠한 경우에도 화신기계상사의 공식적인 허가 없이 상업적으로 이용하거나 수정 배포 일체 행위를 금하.